너무 습하다. 그래서 아이스크림 하나 사드릴까요? 또 더우니까. Cheer and then one strawberry, please. 그 아이스크림 마시는 데를 찾기가 힘들어. 제가 딱 정말 기가 막힌 걸 찾았거든요. 제가 아까 이제 아이스크림 밖에서 못 사 먹는다고 그랬죠? 제가 바로 이거예요. 디자인 어쩔 거야. 이미 우리 아들이랑 뭐 많이 해봤는데. 했어? 여기다가?
Yeah. We need a bigger hole.
오케이. 재민이는 어때?
맛있어.
맛있어? How's it? 어? Good. 이게 닌자가 모터가 유명하잖아요. 이거를 이렇게 딱딱한 거 있죠? 이거 보이세요? 이거 완전 돌처럼 딱딱한 요거를 어제 아이랑 연속으로 두 번을 갈았는데도 고장이 안 나. 아, 내가 너무 고장나는 것만 사봤나? 칼날도 날카롭지도 않고 모터가 너무 세가지고 얘를 이렇게 해가지고 돌리잖아요? 그리고 그냥 너무 편해.